할렐루야! 사랑하는 베델 가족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황성문 목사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가정 세우기 11월 둘째 주 노아의 가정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난주에는 심판 중에도 긍휼을 놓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며 말씀에 순종했던 그 노아의 가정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를 나눠봤습니다. 이번 시간엔 하나님의 약속은 가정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제목을 가지고 본문 말씀 창세기 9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방주가 만들어지자 심판은 시작됐고 그 결과는 너무나 참혹했습니다. 40일 동안 내린 비는 땅에 있는 것과 하늘에 있는 것까지 모두 집어삼켰고 그 땅이 다 마르기까지는 거의 1년이란 시간이 걸렸습니다. 노아의 가족들은 방주 안에서 그 시간을 견뎌야만 했습니다. 노아의 가족에게 120년이란 시간 동안 배를 만들었던 그 고된 시간보다 어쩌면 오히려 배 안에서의 1년이란 세월이 더 길게 느껴지고 힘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말 무섭지 않았을까요? 비는 계속 내리고 배는 둥둥 떠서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 이 심판이 언제 끝난다는 하나님의 약속도 없었고 정말 물론 그 노아의 가족들이 그 안에서 매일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시간을 지냈을 겁니다. 하지만 분명 그들 안에도 두려움의 시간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노아의 신앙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대목이 뭐냐면은 8장 말씀에 보면은 노아가 까마귀를 날리고 비둘기를 날리고 땅이 이미 다 마른 것을 확인합니다. 하지만 방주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오라고 명령하실 때 그때 가족들과 함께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얼마나 무트를 밟고 싶었을까요? 1년이란 시간을 두려움 속에서 떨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땅을 다 말랐는 걸 확인했는데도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오라고 했을 때 밖으로 나오자마자 노아가 가장 먼저 행한 일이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치고 하나님을 예배한 일이었습니다. 이런 노아의 가정에 하나님께서는 6장에 미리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을 세우십니다. 창세기 1장 말씀과도 연결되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는 그런 약속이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조금 재밌는 상상을 해봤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방주 안에 있던 짐승을 제외한 이 땅의 인류라고는 노아의 가정 8명이 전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8명을 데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홍수가 끝났지만은 아마 홍수에 쓸린 그 땅은 정말 말 그대로 초토화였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거기에서 약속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좀 너무 막막한 얘기 아닐까요? 이 지구상에 그것도 홍수로 다 쓸려버린 그 땅 위에 인류라고는 고작 8명밖에 없는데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살려주신 것은 너무 감사한데 참 너무 막막한 말씀 아닙니까? 하지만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언약이 얼마나 위대하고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는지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가정이 어떤 유전적이나 환경적인 것으로 우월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인류가 지금까지 생존해 오지 않았나. 수많은 전염병, 수많은 전쟁, 많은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변치 않고 신실하시기 때문에 인간의 어떤 유전적, 환경적, 기술적 우월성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오로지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위에 바라기는 우리 베델의 가정들이 정말 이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이뤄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가정 세우기, 노아의 가정, 3주차 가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어질 다음 가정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신실한 가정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